그러면 유리님의 동기는 뭐였어요?
저요? 되게 추상적인데 저는 나를 사랑하고 싶은 사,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였거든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가 내 도, 동기였는데 그런 사람이 너무 되고 싶은 거예요. 어느 날 반대로 나랑 저, 지금 정반대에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 생각해보니까 자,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주변에.
음.
정말 자기 자신을 잘 아끼고 잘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너무 되고 싶은 거예요, 어느 날. 난 내가 이제 눈을 뜬 날, 어느 날 뜨, 뜨면 나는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 있을 거야 라는 그런, 그런 날이 올 거야 라는 그런 꿈을 갖게 된 거죠. 꿈, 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다 보니까 그 꿈을 위해서 좀 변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다 보면 좀 나를 그런 유사자살 행위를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조금이라도. 그래서 그런 걸 좀 줄여나가게 되고 그러면서 주변에 칭찬의 말이 어우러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좋아졌던 것 같아요.
그 말이 제일 와닿는 것 같아요. 지금의 나와 가장 반대되는 사람이 누굴까 했을 때 나를 사랑하는 사람.
맞아.
아, 근데 나를 사랑하는 게 뭘까라는 얘기를 또 상담하면서 진짜 많이 하고 저도 스스로한테 진짜 많이 물어보긴 하는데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그것도 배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어렵다. 배워야 돼요? <laughs>
왜냐면요, 이건 타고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를 타고나지 못하는 사람들은 배워야 돼. 일일이 하나씩 배워야 돼요. 이게 추상적으로 생각해서 배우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아주 작은 것부터, 예를 들어서 상처가 나면 그걸 치료해야 된다. 뭐 이런 작은 하나의 그런 것들부터, 뭐 치킨을 시키면 닭다리 하나는 내가 지켜 먹어야 된다.
음.
<laughs> 막 이런 것까지 <laughs> 정말 그런 작은 것까지 막 그런 것까지 세세하게 하나씩 배워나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게 뭐지? 이건 뭐, 뭐지? 하면 진짜 알 수가 없어. 이거는 알 수가 없어. 배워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배움의, 배움, 배움의 자세로 하나씩 습득해 나가는 거.
어, 진짜요?
습득. 네. 그렇게 사, 살아가고 있어요, 요즘에.
너무 좋은데요. 습득하면서.
음.
맞아. 이게 나를 사랑하는 것 중에 뭐가 있을까부터 생각해서 하나하나 진짜 작은 것부터 해보는 거.
음. 맞아요. 그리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보고 배우고 모델링하고.
보고 배우고.